아, 저는 들어본 적 없는데요. 네컷 포즈 장인이란 말을 들어본 적 없습니다. 잘 보여요, 저? 손바닥을 피면 자동으로 찍혀요. 봐봐요. 7부에서 건우랑 우진이가 저기 멀리 지방으로 내려가서 같이 뛰는 장면이 있는데, 특히 저는 그 조깅하는 장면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되게 열심히 몸을 준비하기도 했었고, 그리고 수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고 난 뒤에 다시 조금 태어나는 그런 장면이라서. 없어요. 한 장면 한 장면 너무 소중해서 아쉬운 장면 없어요. 네. 딱 제대로는 한 번 봤고 그 이후에는 계속 틀어놓고 지금도 사실 집에 틀어놓고 왔어요. 시청 시간이라고 해야 될까요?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보고 있다. 네. 아마 애드립 같아요. 잘 기억 안 나는데 아마 그 부분 애드립이었던 것 같아요. 7부에서 농구공으로 건우가 우진이 배를 쳐주면서 제 복근 단련을 해주는데, 그거는 현장에서 감독님과 도환이와 저와 이제 머리를 맞대서 만든 정말 대본에 없는 애드립이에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, 몸이 강해지는 거다 하면서 평소에 이해하기 어렵거나 상황이 좀 우스꽝스러울 때 그게 무슨 소리야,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런 말을 잘하는데 그걸 이제 그대로 가져다 연기를 한 장면입니다. 거의, 네. 거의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우진이는 그냥 딱 진짜 저의 모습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홍우진, 이상이, 이우진, 홍상이. 넘어가겠습니다. 같은 점은 저는 실제로 제육볶음을 너무 좋아하고 밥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그 친구들이랑 지내는 거 되게 좋아하고, 다른 점? 그렇게 평소에 많이 싸우고 다니는 것 같진 않아요. 호국사의 심장. 아, 다시 할게요. 2022년에 촬영한 작품. 다시 할게요. <laughs> 정말 소중한 작품이다. 정말 소중한 작품이다. 8시 반에 일어나서 아침에 커피 한 잔, 그리고 어제는 방울토마토 먹었어요. 그리고 운동을 갔다가 집에 돌아와서 밥 먹고 집 청소하고 낮잠을 꼭 잡니다. 저는 낮잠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자진 않아요. 한 30분 정도 낮잠 자고 이제 내일 촬영할 대본을 본다든지 뭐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식물도 본다든지, 그리고 저녁이 되면 밥을 먹고 밤이 늦어지면 잠을 잡니다. 생각보다 크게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요즘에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려고 좀 돌아다니고 있어요.
최근에 군대 제 선임이었던 형네 집 가서 또 형이 아기를 낳았어요. 얼마 전에 둘째가 태어나서 형네 집에도 가고, 뮤지컬 하는 형이 하는 거기 바에 가서 또 놀다 오고, 저는 그냥 탄산수 마셨어요. 술을 안 마셔서 탄산수 먹고 피자도 시켜 먹고 성철이랑 자전거도 한번 탔어요. 밤에. 특별 근로감독관 조장풍 했었던 배우 형들도 같이 만났고요. 얼마 전에. 뭐 이 정도? 너무 상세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? 대본, 텀블러, 손세정제, 마스크, 지갑, 립밤. 저 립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입 건조해지는 걸 되게 어려워해요. 그리고 선크림, 모자 보통 한 2개, 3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아, 보조 배터리 2만 암페어짜리. 향수 하나 들어있어요. 딱 다 얘기했어요. 진짜 투명하게. 이럴 거면 그냥 가방을 들고 올 걸 그랬어요. <laughs> 이게 너무 상세. 요즘에는 조금 그래도 스트리트하게 입으려고 해요, 많이. 지금 쓰신 모자 같은 거 약간 뭐랄까? 쓴 듯 안 쓴 듯. 티셔츠라든지 셔츠는 좀 크게 입으려고 하고, 그리고 뭔가 반바지 입었을 때는 긴팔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왠지 긴 바지는 카고 바지를 요즘 많이 입어요. 그리고 가끔 나갈 때 가방 들고 나가기 귀찮으니까 주머니가 많아야 돼요. 그 주머니에 넣는 저만의 법칙이 있어요. 오른쪽에는 무조건 핸드폰, 뒤에나 앞에 이쪽은 무조건 지갑, 그리고 왼쪽 뒷주머니는 무조건 마스크, 여기 왼쪽은 무조건 립밤. 항상 그래서 물건을 잘 안 잃어버려요. 무조건. 이건 사복 코디 꿀팁이 아닌데. 사복 코디 꿀팁? 주머니 많은 옷을 사라. 아, 어디까지 솔직해야 되죠? 하, 진짜. 팔이 좀 깁니다. 팔 긴 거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진이 할 때도 아웃복서라서 팔 긴 것도 되게 좋은 장점이 되었고, 솔직하지 못했어요. <laughs> 넘어가 주세요. 아, 민망해요. 계획은 있습니다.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팬미팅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쨌든 그 팬미팅 같은 경우에는 딱 제가 주인공이고 딱 저만을 위한 시간이니까 다양하게 하지 않을까요? 뭐 정말 재롱잔치 같은, 거기에 정말 버금가는 아주 재밌는 다채로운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상상을 하고요. 꼭 하겠습니다. 시간과 돈이 아깝지 않게 아주 야무지게 한번 팬미팅을 해보겠습니다. 장담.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봤을 때 제가 되게 존경심을 갖게 되더라고요. 그런 사람한테 제가 좀 매력을 많이 느끼고, 키가 크다든지 이목구비가 뚜렷하다든지, 저희 어머니가 좀 그런 편이시거든요. 키가 되게 크세요. 70이세요, 어머니가. 좀 약간 그런 스타일을 좀 제가 많이 끌려하는 것 같습니다.
Until I Found You. I will never fall in love again until I found her. I said I will never fall unless it's you I fall into. 이 정도. 이 노래 너무 꽂혔어요, 요즘에. 아, 피아노 버전 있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좋아요. 저도 내고 싶고 실현 가능성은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고, 만약에 낸다면 여러 곡이 들어있을 테고 그 중에 뭐 최소 한 곡이라도 뭔가 자작곡을 한번 해보고 싶다. 만든 건 없지만 하게 된다면 좀 그런 어떤 막연한 좀 상상을 해봅니다. 다들 많은 생각은 하고 있어요. 근데 각자 자리에서 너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시 또 모이기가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근데 계속 얘기는 저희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근데 네, 저희 단체 톡방이 계속 얼마 전에 또 동희 형님이 사냥개들 너무 잘 봤다고 전화도 주시고, 기석이 형, 쌈디 형도 너무 잘 봤다고 막 복싱 배우고 싶어졌다고 막 아이고 막 다행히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크크크 웃었어요, 걔네들은. 어릴 때 모습을 봐왔던 친구들은 뭔지 아시죠? 약간 마냥 웃긴 거 그냥. 그래서 저도 그냥 친구들 다른 작품 하고 있는 거 보면 완전하게 몰입되진 않는 것 같아요. 저도 웃었으니까 둘 다 비슷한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아마 그 크크크 속에 고생했다, 잘 봤다, 알겠어 정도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 네. 두 개 뽑으면 안 돼요? 첫 번째로는 어쨌든 저를 많이 알리게 된 한 번 다녀왔습니다, 윤재석이라는 인물이고, 두 번째는 사냥개들 홍우진입니다. 정말 인물과 배우 본인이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작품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. 그때 좀 연기도 뭔가 잘 되고, 특히 또 홍우진 사냥개들은 너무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좀 애착이 아주 많이 갑니다. 네. 그냥 일단 해볼게요. 사랑한다 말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네. 왜 그럴까? 잘 모르겠어. 죄송해요. 다시 해볼게요. 사냥개들로 어디 한번 사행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냥. 안 돼요. 때때로 뭔가 마음이 초조해질 때도 가끔 있고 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그래 뭐 그래도 해야지, 친구랑 같이 하는, 민기랑 같이 하는 얘기 있잖아. 그래도 뭐뭐뭐. 그게 되게 짧은 문장이지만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문장이 되는 것 같아. 그래도 해야지 뭐. 그래도 어떡해 뭐. 그러니까 지금처럼 잘 가자 상희야. 파이팅. N행시는 망했어.
네. 아, 저는 들어본 적 없는데요. 네컷 포즈 장인이란 말을 들어본 적 없습니다. 잘 보여요, 저? 손바닥을 피면 자동으로 찍혀요. 봐봐요. 이거 완전 이상하죠? <laughs> 망했어. 아, 망했어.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. 해야죠. 네, 에스콰이어 구독자 여러분, 오늘 또 재밌게 사진을 찍었는데요. 이제 사냥개들 이후에 또 한강이라는 작품도 곧 나올 것 같은데요. 한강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궁금하면 넣어서 ESQUIRE 검색해.